대한민국에서 작곡과 관련해 가장 많은 상을 수상한 히트곡 제조기 이경섭입니다.
이게 대중에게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그분이 이제 작곡한 음악을 들어보면 누구나 다 무릎을 치게 되는 그런 분입니다. 1000만 장에 달하는 엄청난 유명 히트 작곡가죠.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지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던 곡이죠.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
1997년 그야말로 가요계에 김경호 신드롬을 몰고 왔던 그 노래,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 록 장르의 한계를 허물고 하루 10,000장씩 한 달 만에 30만 장을 넘더니 총 판매량 88만 장을 기록했는데요. 김경호 5집까지 프로듀싱을 맡은 이경섭. 그는 88만 장을 기록한 2집과 60만 장을 기록한 3집을 비롯해 총 170만 장이 판매된 김경호의 앨범으로 약 33억여 원을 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1993년부터 장르를 불문하고 수많은 히트곡을 작곡해온 이경섭. 저작권협회에 등록된 총 438곡에 대한 수익 정말 어마어마합니다.